한국마사회 제35대 이양호 회장님의 취임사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사랑하는 한국마사회 임직원 여러분, 그리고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내외 귀빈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과 한 식구가 된 제35대 한국마사회장 이양호입니다. 한국마사회장으로 취임하게 되어 개인적으로는 큰 영광입니다마는 어려운 시기에 중책을 맡게 되어 무거운 책임감을 느낍니다. 연말연시 바쁘신 중에도 참석해 자리를 빛내주신 오세익 이사회 의장님과 비상임 이사님, 강석대 서울 마주협회장님, 김경태 부산 경남 마주협회장님, 홍대유 조교사협회장님, 황순도 기수협회장님, 오영복 한국경주마 생산자협회장님, 장정기 내륙말 생산자협회장님, 윤천영 농업기술자협회장님, 백은석 마사회 마사동호회장님, 그리고 전옥상 이구목 회장님, 또 이재천 부총장님, 우리 노조에서도 우리 위원장님 세 분이 오셨는데요. 전병준, 윤정욱, 김희숙 위원장님을 비롯한 내외 귀빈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한국마사회는 94년의 유구한 역사를 지닌 곳입니다. 여러분은 물론 선배님들의 헌신적인 노력 덕분에 대내외 역경과 고난을 극복하며 연간 7조 7천억 이상의 매출을 기록하는 대한민국 대표 공기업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또한 한 해 1조 4천억 원에 달하는 세금을 납부하며 국가와 지방재정의 든든한 버팀목 역할도 수행하고 있습니다.
국내 유일의 말산업 육성 전담기관으로서 최근 5년간 1조 원 이상의 특별적립금을 출연하며 말산업과 축산업 발전을 이끌어왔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 역대 회장님, 임직원 여러분, 그리고 경마와 말산업 관계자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하지만 이전의 영광에 안주하기에는 아직도 많은 위기와 난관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세계적으로 경마산업은 정체되어 가고 있고 경마 고객도 지속적으로 감소하고 있습니다. 정부기관의 규제는 강화되고 있으며 그동안 경쟁산업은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불법 도박의 성행과 관련 범죄 증가, 국민들의 부정적 선입견도 하루빨리 해결해야 될 과제입니다. 그러나 위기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우리의 미래는 우리가 현재 어떻게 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정보통신기술, 생명공학기술 등 첨단과학기술의 발달, 국민소득의 증가, 전원생활에 대한 국민들의 관심 증대, 강과 산의 개발과 활용 등 시대적 변화에 맞게 한국마사회의 본연의 임무인 경마와 승마를 첨단화하고 과학화하여 새로운 발전 전기를 마련해야 할 시점에 와 있습니다. 사랑하는 한국마사회 임직원 여러분, 새로운 출발을 앞두고 있는 이 자리에서 여러분과 함께 힘을 모아 우리 앞에 펼쳐진 난제를 슬기롭게 극복하기 위해 저는 아래 네 가지 방향에 역점을 두고 추진해 나갈 계획입니다. 첫째, 말산업 육성입니다. 한국마사회를 경마를 넘어 말산업 전반을 아우르는 기관으로 발전시켜 이미지를 개선하고 새로운 일자리를 창출하여 국민경제 발전에 기여하는 기관으로 만들어야 하겠습니다. 국민소득 증가, 건강에 대한 관심 증대, 여가 활용 등 시대적 변화에 맞춰 말산업이라는 보다 큰 관점에서 한국마사회의 미래를 설계해야 합니다. 말 생산, 경주마 및 승용마 육성, 승마 진흥, 말 관련 전후방 산업 육성 등 말산업을 종합적으로 육성하여 새로운 일자리를 창출하고 국민경제 발전에 기여해야 합니다. 이는 경마와 한국마사회에 대한 부정적인 이미지를 개선하는 데에도 크게 기여할 것입니다. 지난 2012년 말산업 육성 전담기관으로 지정된 이래 한국마사회는 그동안 말산업 육성과 발전을 위해 많은 노력을 해왔습니다. 그 결과 승마 분야에도 큰 성과가 있었습니다. 이러한 성과를 지속하기 위해서는 앞으로 유소년 승마, 농촌 관광 승마 등 승마 인구의 저변 확대, 인적, 물적 인프라 확충, 전문 인력 양성 등에도 더욱 노력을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둘째, 경마혁신입니다. 경마는 한국마사회의 핵심 사업이자 국민들의 레저 스포츠입니다. 변화하는 시대적 상황에 맞게 정보통신기술, 생명공학기술, 빅데이터 등 첨단과학기술을 융복합하여 경마사업을 스마트화, 과학화해야 합니다. 첨단과학기술을 도입하여 경마를 혁신할 때 남녀노소 전 국민이 즐기는 건전한 레저 수단으로 경마의 저변이 확대될 수 있을 것입니다. 아울러 개방과 경쟁을 통해 국산마의 경쟁력을 높이고 국가 간 교류를 활성화하며 공정성과 투명성도 더욱 제고해 나가야 하겠습니다. 셋째, 고객 중심, 현장 중심의 업무 추진입니다. 고객이 없으면 기업도 있을 수 없습니다. 항상 고객의 입장에서 진정성을 가지고 모든 부분을 새롭게 봐야 합니다. 시중에서는 우문현답이라고도 합니다. 우리 문제는 현장에 답이 있다 라는 의미로도 해석됩니다. 고객과 소통하고 현장과 소통하며 고객들이 느끼는 불편한 점, 현장의 애로를 개선해 나갈 때 고객들은 감동하고 업무의 생산성도 높아질 것입니다. 이는 또한 우리 회의 이미지를 개선하는 길이 될 것입니다. 넷째, 한 단계 더 도약을 위해 우리 모두의 역량을 결집해 나가야겠습니다. 한국마사회는 1922년에 설립되어 94년이 지났습니다. 이제 100년 역사를 앞두고 한 단계 더 도약해야 할 때입니다. 우리 모두가 각자의 위치에서 주인의식을 가지고 열과 성을 다할 때 가능할 것입니다. 이미지를 제고하고 신뢰를 쌓는 데는 많은 노력이 필요하지만 이를 실천시키는 데는 한순간입니다. 항상 청렴하고 공정한 업무 추진, 조직 내외의 소통과 협업, 능력과 성과에 부응하는 인사, 건전한 노사문화는 우리가 반드시 이룩해야 할 과제입니다. 우리의 직장을 신바람 나는 일터로 만드는 것도 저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를 위해 소통을 활성화하고 서로 윈윈하는 건전한 노사문화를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한 단계 더 도약을 위해서는 한국마사회 임직원들의 노력뿐만 아니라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마주협회, 조교사협회, 기수협회, 마필관리사, 말생산자협회 등 유관단체의 적극적인 협조와 노력이 필요합니다. 사랑하는 임직원 여러분, 어려울 때일수록 힘을 모아야 합니다. 우리 모두 힘을 합쳐 나갑시다. 저부터 노력하겠습니다. 저는 신임 회장으로서 배워야 할 것도 많고 부족한 부분도 많습니다. 여러분들의 협력과 노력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100년 역사를 앞둔 한국마사회는 앞으로도 50년, 100년 이상 지속되어야 합니다. 한국 최고의 공기업을 넘어 미래 레저 산업을 선도하는 글로벌 공기업이 될 수 있도록 힘을 모아주십시오. 존경하는 내외귀빈 여러분, 한국마사회가 한 단계 더 도약할 수 있도록 관심과 성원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지속적인 관심과 성원은 한국마사회의 발전에 큰 힘이 될 것입니다. 다시 한번 오늘 바쁘신 중에도 참석해 주신 내외 귀빈 여러분들과 임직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새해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새해에도 항상 행복과 즐거움이 가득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요새 꽃 산업이 아주 힘들죠? 무한도전이라고 하겠습니다. 이거는 무조건 도와주자. 한없이 도와주자. 도울 수 없는 것도 도와주자. 뭐 전화하기 전에 미리 도와주자. 뭐 그런 뜻입니다. 제가 무한하면 도전으로 이렇게 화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무한! 도전!
네, 앞으로의 건승을 위해서 저희 힘찬 화이팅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